칼슘이 우유보다 50배가 넘어요. 그 다음에 칼슘 철분도 시금치보다 3배가 높고, 건강한 식품, 그 다음에 건강한 먹거리로 소비자들한테 다가갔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. 진도군 가사도에서 톳 양식업을 하고 있는 해담 대표 이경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톳 양식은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톳 양식을 하셨는데요. 제가 어렸을 때 오고 가고 왔다 갔다 하다가 할아버지가 너무 힘드신 모습도 보이고, 일본으로 전량 수출하는데 이렇게 가격을 제대로 못 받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내가 가서 좀 해서 톳 양식업을 해서 좀 국내 소비도 늘릴 수 있을까 해서 이제 데려오게 됐습니다. 톳은 난류와 이렇게 한류가 교차되는 지역이 제일 좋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강한 물살, 그 다음에 수심이 깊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강한 일조량이 돼야지, 톳 같은 경우는 이제 광합성을 통해서 이렇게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 가사도 톳이 톳을 키우기에 최고의 지역인 것 같아요. 한 10월 달부터 11월 달 정도까지 종자 이식을 해서 그 다음에 1월, 2월, 3월, 4월 한 5개월간 키워서 지금 한 5월 달부터 6월, 7월까지 이렇게 최적의 이렇게 제일 잘하는 시기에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어요. 모든 식물들이 다 어렸을 때 제일 이렇게 부드럽고 연하고 이렇게 질감이, 식감이 좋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장점 때문에 국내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생톳을 찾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. 저희가 종자 이식을 할 때 매년 새로운 줄을 가지고 매년 새로운 이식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성장률이나 아니면 그 톳의 상품이라는 품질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월등히 앞서는 것 같아요. 이게 먹는 식품이다 보니까 그 식품의 안정성이 제일 우선이 돼야 되는 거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가공을 하고 이 소비자들한테 전달되기까지 아무래도 이 유통 과정이나 그런 데에서 신선도를 유지해서 소비자한테 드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톳의 품질을 지금 최상으로 이렇게 좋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 들어가 있는 이제 미세 해조류 이렇게 잡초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다 한번 선별을 하고, 말리면서도 또 선별을 하고, 포장을 하면서도 선별을 해서 우선 다른 이물질들이 최대한 안 들어가게 지금 최대한 상품을 품질을 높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톳이 지금 많은 성분을 갖고 있는데 칼슘이 우유보다 50배가 넘어요. 그 다음에 칼슘, 철분도 시금치보다 3배가 높고, 그 어린이들한테 뼈 건강이 엄청 좋거든요. 그 건강한 식품, 그 다음에 건강한 먹거리로 소비자들한테 다가갔으면 좋겠어요. 전량 일본으로 이제 톳을 수출하고 있었는데 좀 국내 소비를 조금씩 알려서 국내 소비도 많이 늘리고, 그 다음에 톳에 대한 가공식품을 더 늘려서 소비자들한테 톳을 이렇게 좋은 제품을 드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볼 생각입니다. 진도 가사도에서 해풍 맞고 자란 톳 많이 이용해 주세요.